오늘은 각 잡고 주방 담당 알바를 합니다. 가볼게요. 김밥부터 싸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밥 양부터 재볼 텐데요. 그람수를 다 재야 되는데 전 아직 초보라서 저울 필수예요. 고수분들 그냥 딱 쥐면 알겠지만 저는 아직 그 수준에는 못 도달했습니다. 김밥 싸자마자 주문 들어오고요. 아무 일도 없었던 듯 다시 김밥을 쌉니다. 그런데 김밥 만들 때 밥 피는 게 제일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야채도 차곡차곡 쌓아주고 깔끔하게 말아줄게요. 정성스럽게 말고 있는 이 김밥은 완전 큰 통계란말이 김밥입니다. 다시 김밥 전용 김밥을 말고요. 이날은 오자마자 김밥을 진짜 제대로 말았던 것 같아요. 김밥 전용 김밥을 만들어야 주방에서 초벌을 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야 합니다. 틈새 포장도 진행을 하고요. 계속 계속 포장합니다. 이 김밥은 묵은지 참치입니다. 또 묵은지 참치예요. 역시 인기 메뉴답습니다. 포장도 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보냅니다. 계속 무한 반복할게요. 여긴 매일 명절인데요. 진짜 이렇게 김밥으로 전 부쳐주는 곳 어떠세요? 자, 이제 여러분은 곧 불쇼를 보게 되십니다. 이렇게 싹 해줘야 양념이 고루고루 배어서 더 맛있어요. 양배추를 밑에 깔아주고 보내드립니다. 김말이를 넣고 만두랑 떡이 함께 나오는 마술이에요. 튀김들은 김떡만 강정이 됩니다. 거의 천삼백 명 나올 정도의 빛인데요. 이제 거의 매일 불려가는 나 익숙합니다. 진짜 아침부터 빛이 미쳤더라고요. 그런데 섣불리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기운이 느껴져요. 오늘도 엄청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들어갑니다. 오늘도 시작해볼게요. 일단 기다리시니까 빨리 포장부터 합니다. 역시 한국인 아침은 김밥이죠. 출근길이 얼마나 바쁜지 알기 때문에 마음 급히 포장을 먼저 해드리고 이제 모자 쓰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장갑도 끼고 이제 제가 뭘 할 줄 아신다면 여러분은 진정한 김밥인입니다. <laughs> 네, 늦게 나왔습니다. 통계란말이를 해볼게요. 요즘 통계란말이 품절이 빨라서 부지런히 만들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볶는 거는 묵은지와 통계란입니다. 동시에 두 개를 해볼게요.
묵은지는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볶아줘야 물기가 빠지고 계란말이가 잘 말려요. 그리고 더 고소하고요. 알바가 오기 전에 하나라도 더 만들어야 합니다. 진짜 하나 만드는데 절대적인 시간이 걸려서 품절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만들 수 있는 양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화구가 적은데 어쩔 수 없으니 그래도 최대한 만들어 봅니다. 이게 맛없으면 모르겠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으니까 이 정성 쏟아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물을 투하할게요. 묵은지가 많아서 거의 김치전 같아요. 가득가득 계란물은 이런 김치전, 아니 묵은지 계란말이가 됩니다. 끝나지 않았고요. 묵은지 통계란은 계속됩니다. 점점 실력이 늘어나는 것 같지 않나요? 학교 앞 떡볶이 비주얼은 진짜 미쳤고요. 다 만든 묵은지 통계란은 홀로 보내줍니다. 떡볶이 위에 올라갈 서비스 토핑도 튀겨주고 왕진미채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이 떡볶이 비주얼은 여튼 그만하고 설거지 하겠습니다. 할 때보다 치울 때가 더 힘든 거 아시죠? 고무장갑을 안 끼고 하니까 손이 난리인데 매번 까먹어서 맨손으로 설거지를 해요. 다시 김밥을 말로 소환됐습니다. 아, 근데 저희도 홀포장 알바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바쁘냐고 하신다면은 알바가 오기 전에 주문이 밀려버렸어요. 그렇게 정신없이 하루가 또 지나가고요. 이건 또 어느 날의 토요일입니다. 나에게 토요일은, 주말은 진짜 이제 주말이 없는 것 같아요. 와, 이걸 얘기할 게 아니라 어쨌든 제가 이 와중에 또 스티커를 만들었습니다. 이리저리 필요한 디자인물은 다 직접 만드는데 제가 가게도 도와드리면서 아침도 야무지게 또 차려 먹고 본업과 공부도 하려면은 진짜 나와의 싸움에서 매일 이겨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무조건 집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집에서 장시간 집중해서 스스로 무언가를 한다는 게 저한테는 좀 어렵거든요. 고등학교 때나 대학원 논문 쓸 때도 저는 꼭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를 등록해서 집 밖으로 나갔어요. 제가 최근에 퇴사를 하고 오롯이 제 공부, 제 일을 하게 되면서 시간을 정말 잘 써야 되는데 앞에서 말했듯이 집에서는 하기 힘든 사람이라 이번에는 파이브스팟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무제한 패스를 사용하면 파이브스팟 전지점 사용이 가능한데 저는 구로 디지털 단지랑 사당 두 곳을 이용해봤어요. 일단 환경이 확실히 집보단 쾌적하고 주변이 다 열심히 하는 분위기니까 저도 동기부여가 뿜뿜이라서 확실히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이 분위기에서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파이브스팟에서 했던 루틴은 일단 영어 학습지를 하고, 아 그리고 저는 두 곳만 가봤지만 개인적으로 사당점이 좋았어요.
일 인석이 다양하고 자리도 많더라고요. 뭔가 더 조용한 느낌이라 좋았던 것 같아요. 여튼 요즘 열심히 경제 공부도 꼬박꼬박하고 거의 매일 출석해서 아, 안마도 했다가 <laughs> 강의 준비, 개인 프로젝트 등도 하고 제가 집중해서 해야 하는 건 여기서 거의 다 했어요. 그리고 듀얼 모니터 존이 있는데 디자인할 때는 이 공간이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잘 이용한 파이브스팟을 여러분들도 이용해 보실 수 있게 일 개월 무제한 패스와 할인 코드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꼭 이용해 보세요. 그리고 또 어느 날의 어느 날 노트북을 들고 가게에 왔습니다. 가게를 잠깐 도와주고 할 일을 하러 갈 예정이에요. 참치김밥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샐러드 아니고요. 이거 진짜 샐러드 아니거든요. <laughs> 엄청난 크기의 이 김밥을 말아주겠습니다. 이 김밥은 아시겠지만 저희 신메뉴 크래미 와사비 마요 김밥입니다. 묵은지가 너무 많아서 말리지도 않았는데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완벽 복구했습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이 패키지에 새로운 주인을 찾아서 나섭니다. 새로운 메뉴가 잘 나가면 기분이 좋거든요. 자, 이번엔 어떤 김밥이냐면은 왕지미 김밥입니다. 깨도 찹찹 뿌려주고 포장해서 나갈게요. 통계란 말이도 잊으면 섭하고 계속 계속 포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루를 또 불태우고 또 어느 날의 어느 날 노래를 틀면서 시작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해볼게요. 과연 오늘은 몇 시에 갈 수 있을런지. <laughs> 진미채는 매일 아침마다 새로 만들고 제 오늘 임무는 통계란입니다. 거의 맨날 가다 보니까 이날 왜 갔는지 생각이 안 났는데 만드는 걸 보니까 새벽 아주머니가 안 나오신 날인가 봐요. 이 정도면 거의 깍두기인데 그런데 이런 깍두기가 있나요? 따질 새가 없습니다. 그저 만들 뿐. 통계란 말고 말고 계속 맙니다. 끝이 없는 계란과의 사투를 하면 이렇게 노랗게 완성되는 통계란 말이가 나옵니다. 몇 개를 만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요. 다시 시작된 설거지입니다. 이날은 그래도 고무장갑을 꼈네요. 식세기를 사고 싶어도 자리가 없어요. 설거지 지옥을 경험하면 허리가 진짜 아작이 나는데 그럼 누가 하나요? 만든 사람이 해야죠. 그 다음엔 홀에 왔습니다. 주방과 홀을 오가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밥 포장만 보면 지루하니까 왕진미도 보여드렸다가 이번에는 또 어떤 김밥이냐면 역시 또 왕진미예요. 그런데 저 너무 웃긴 게 이렇게 베스트 메뉴가 있으면 제가 만든 메뉴인데도 다른 신상으로 일 위를 탈환하고 싶어요. 이러다 김밥 종류 백 개 되는 거 아닐까요? 갑자기 손님이랑 배달이 몰리면 김밥 공장이 가동됩니다. 옆에서 제가 밥 깔고 엄마한테 드리면 엄마가 또 마시고 또 동시에도 맙니다. 진짜 몰골이 말이 아닌데요. 그런데 무아지경으로 일하게 돼요. 제가 진짜 나중에 하루 동안 이 좁은 가게에서 얼마나 걷는지를 실험해보고 싶은데, 근데 제가 하루 종일 있는 날이 거의 주말이나 알바 대타라서 언제 할지 각 한번 잡아봐야겠어요. 돌아보면 제가 엄마가 김밥집 오픈하고 세 계절을 보내서 이제 봄만 지나면 사 계절을 모두 겪어보는 건데요. 긴 시간은 아니지만 저도 처음 오프라인 가게를 운영해보면서 많은 것들을 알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모든 것들이 잘 예쁘게 갖춰진 세상에 있다가 이제는 진짜 세상 현실을 알아가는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어느 세상을 살아가도 변치 않는 것은 뭐든 내가 하기 나름이라는 것입니다. 꺾여도 그냥 하는 거라는 말이,
힘들 때 웃는 자가 일류라지만.
아 근데 저 못 웃겠어요. <laughs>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하지만 밥은 먹습니다. 왜냐면 오늘 디자인 특강 미팅이 있거든요.
한번 체크를 하는 게 좋을지.
제가 디자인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았고 그걸로 돈까지 벌 수 있다는 사실에 항상 감사하고 행복한 사람인데 요즘 마치 사춘기처럼 앞으로 난 또 어떤 일을 하며 살아갈지 고민이 엄청 많아요. 김밥집도 잘 해내고 싶고 디자이너로서의 진로도 정하고 싶고 또 다른 일도 해보고 싶다가 아주 꿈 많은 사춘기 소녀처럼 고민이 많은 나날입니다. 그 기념으로 체함과 두통은 항상 달고 살고 하지만 그래도 가게는 도와주러 갑니다. 여기다 고추장만 뿌리면 거의 비빔밥인데 아, 유부김밥 진짜 맛있어요. 이건 비건 유부김밥이라 계란이 없습니다. 왕진미 선생님은 오늘도 바쁘시고요. 놀랍게도 이건 다른 왕진미 김밥이에요. 네, 단면 샷입니다. 저녁 홀알바도 바쁘고 일하는 모습이 <laughs> 귀여워서 도착했어요. 그녀가 만들고 있는 건 김떡만 강정입니다. 묵은지 참치김밥도 나오고 이건 또 다른 왕진미 김밥이에요. 이것도 다른 거고요. 이것도 다른 거예요. 진짜 왕진미 인기가 어마무시합니다. 네, 이 맛있는 건 이 김밥이 다 하겠습니다. 이번엔 주방에서 홀을 도찰해요. 뭐가 웃긴지 너무 웃기더라고요. 지친 엄마와 함께 이날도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저는 또 새벽같이 일어나서 공부도 하고 디자인 과외도 하고 김밥 가게도 도왔다가 본업 모드로 또 외출도 했다가 돌아와서는 저녁에 또 디자인 과외를 합니다. 이런 제 하루하루들 계속 함께 해주실 거죠?